안녕하십니까. 캐릭터 공부방의 캐공방입니다. 지난 시간에 손과 발 과제를 드렸었는데, 이 손과 발 모델링을 다 마치고 나면 이제 관절 부분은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점들이 좀 많이 있어야 그 관절을 움직였을 때 이렇게 모양을 제어할 수가 있어요. 그 모양을 이렇게 본들의 점들이 어느 정도 영향력을 받게끔 해서 모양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관절 부분에는 점들이 있어야 되는데, 최소한 관절 부분에는 점이 이 발목 같은 데 보면은 라인이 이렇게 세 개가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보통 이 라인이 그래도 세 개는 있어야, 최소한 세 개는 있어야 되는데, 요 밑에 발 접히는데도 발가락이 접히는 요 부분에도 지금 라인이 이렇게 밑에 좀 있죠. 이 발가락은 이쪽 위쪽으로만 접히니까 밑에다가 이제 라인이 이렇게 세 줄, 예, 요렇게 있게끔, 그런 식으로 세 줄은 보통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무릎 관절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최소한 세 개가 필요한데, 여기가 이제 무릎이잖아요. 예, 이렇게 세 개가 필요한데 그 사이에 두 개를 더 넣어놨어요. 그래서 다섯 줄. 예, 무릎이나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쉽게 여기가 이제 팔꿈치잖아요. 그러면 세 개가 최소한 필요하고 그 사이에 두 개를 더 넣었어요. 예. 무릎하고 팔꿈치는 다섯 줄로 했고, 그 다음에 요 팔목, 그죠? 팔목도 세 줄. 그 다음 손가락은 그냥 한 줄만 했어요. 그리고 어깨 부분이 여기잖아요. 이게 세 줄이죠. 어깨도. 예. 그 다음에 요 허벅지 있는데, 예, 허벅지 있는데도 충분히 선을 추가해서 접혀졌을 때 모양을 제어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관절 부분에 선을 그렇게 추가하는 거 말씀드렸고, 그 모델링을 이렇게 완료하고 나면 해야 될 게 있는데, 모델링을 완료하면 세 가지 이렇게 확인할 게 있어요. 와이어 흐름이 이상하게 돼 있는 거는 그 hidden edge를 정리해야 된다. 이게 뭐냐면 지금 이 와이어 흐름이 이상하게 돼 있는 거 뭐냐면 hidden edge가 뭐냐면 요 지금 modifier에서 지금 triangulate라고 요거 눈 아이콘을 활성화시키면 hidden edge가 보이잖아요. 그죠? 요 hidden edge가 이 흐름이 이상한 그 방향이 좀 잘못되어 있는 것이 있다고 판단이 될 때는 방향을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엣지를 추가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지금 hidden edge가 이쪽 방향으로 돼 있는데 요 두 점을 control V에서 connect vertex 하면은, 여기서 볼까요? control V에서 connect vertex 하면 두 점이 연결되면서 hidden edge의 방향이 잘못되어 있는 거 잡아준다. 뭐 이런 거죠. 여기는 그냥 놔둘게요. 그런 식으로 hidden edge의 방향이 잘못된 게 있을 때는 그런 식으로 잡아준다는 거. 예? 그래서 좀 이렇게 hidden edge 방향 좀 잡아준 것들이 좀 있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와이어 흐름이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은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Edit Mode에서 점을 모두 선택한 후에 Remove Doubles. 이건 모델링 다 끝나고 나면 꼭 해주는 게 좋아요. 전체 점을 그 A키로 선택해 가지고 control V 해가지고 Remove Doubles, 예, 이렇게 한번 해주면 잘못된 그 오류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예, 요거 그 같은 위치에 점이 두 개 있거나 그러면은 모델링에 문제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오류를 잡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object scale 값이나 회전 값이나 위치 값을 초기화시키는 거, 이거 꼭 해줘야 됩니다. 이 바깥으로 빠져나오면은 여기 지금 transform의 위치 값이 다 0이고 로테이션 값이 0이고 스케일 값이 1인 상태로 만들어줘야 돼요. 이게 만약에 그렇게 돼 있지 않으면 control A 눌러서 location, rotation, scale 이거 다 세 가지 다 초기화 시켜야 됩니다. control A 눌러가지고 요 세 가지 다 초기화 시키면은 위치값, 회전값 다 0 되고 스케일 값은 1이 되도록. 예, 요거를 안 해주면 나중에 이거 게임 엔진에 가져가거나 했을 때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꼭 해줘야 되는 겁니다.
모델링이 끝나면 요 세 가지 해줘야 된다는 거, 이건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 모델링으로 들어갈 건데, 머리를 지난번에 여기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몸은 지금 잠깐 뭐 감출까? 아니 뭐 있어도 상관없어요. 이게 지금 UV sphere를 만들면 처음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를 이제 90도로, 예, 90도로 좀 회전을 해줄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위아래 부분이 이걸 귀로 만들면 될 것 같으니까, 그죠? 위아래 부분의 이 동그란 부분을 양쪽 귀로 만드는 게 편할 것 같으니까 요거를 90도 회전하려면 로테이션 R키죠. R키고 그 다음에 스냅을 걸면은 컨트롤이죠. 컨트롤 누르고 하면 스냅이 딱딱딱딱 걸리면서, Y축으로만 돌려야 되니까 지금 Y축 누르고, 그죠? Y축 누르고 딱딱딱딱 하면 딱, 예. 어차피 지금 front 화면이어 가지고 Y축으로 돌아가요. 이렇게 되면 이쪽을 귀로 만드는데 지금 이 반쪽은 좌우 대칭 구조기 때문에 지워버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 면을 선택한 상태에서 박스, 이거 뭐야, 선택 해제하고 그 와이어 모드로 갈까요? 예, 와이어 모드로 하면 뒷면까지 선택이 되죠. 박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뒷면까지 이렇게 선택된 상태에서 delete face 하면 날아가죠. 그 다음에 이제 이 modifier 채널에서 mirror를 적용해 주면, 그죠? 그러면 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reference를 꺼내 가지고 요거를 그 스케일 조정해서 얼굴 크기를 좀 맞춰주는 게 좋겠죠. 그죠? 그래서 S가 스케일이잖아요. 그 X축으로 뭐 이런 식으로 줄여주고, 그죠? 그 다음에 Z축으로, 아유, 스케일 Z축으로 뭐 늘려주고, 뭐 그런 식으로 라이트에서도 이렇게 확인해 보고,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원래는 내가 이거를 전자북으로 만들려고 하다가 지금 유튜브로 지금 방향을 틀었어요.
지금 설명한 게 뭐냐면 요 UV sphere를 90도 방향으로 돌려서 반쪽 지우고 mirror 적용한 거, 그죠? 그 다음에 스케일을 조정해서 front view에서 이제 이렇게 짜부시키고 또 늘리고 윗방향 늘리고 right에서 봤을 땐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사이즈를 일단 조정하고 그 다음에 점들을 움직여 가지고 그 모양을 이렇게 실루엣을 따는 거죠. 그리고 요 귀 모양으로 될 부분의 점들을 선택해서 뭐 스케일로 조정하고 또 vertex 좀 움직여 가지고 귀 모양을 만들어요. 귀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요 귀 부분을 면을 선택해 가지고 extrude로 뽑아요. 뽑아서 스케일로 사이즈 조정하고 스케일로 뭐 사이즈를 키우거나 줄이거나 또 로테이션으로 회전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렇게 back view와 top view, 뭐 right view 여러 가지 각도에서 보면서 요 귀의 모양을 reference를 참고해 가지고 따는 거예요. 예. 그래서 비슷하게 reference랑 비슷하게 귀 모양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귀 앞부분은 점들이 되게 촘촘하게 될 텐데 그리고 불필요한 점이 많을 필요 없으니까 점이 이렇게 가까이 있는 점들은 merge로 합쳐줍니다. control V에서 그 점을 선택해서 머지 할 수 있는 거 다 아시죠? 그 다음에 눈과 코, 입 부분은 나이프로 필요한 엣지를 만들어서, 그죠? 나이프로 필요한 엣지를 만들어서 눈도 만들고 코도 만들고, 그죠? 그리고 이제 그 눈꺼풀이 닫힐 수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점들이 그 뭐야 쌍꺼풀 같이 이렇게 나중에 눈을 감을 수 있게끔 이런 선들이 필요하고요. 눈을 감기 위한 선. 그리고 얼굴 표정을 나중에 이렇게 얼굴 표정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점들이 골고루 좀 분포가 되게끔, 그리고 해부학적으로 이렇게 그 reference를 잘 참고하면서 그 선들이 이런 식으로 그 reference를 잘 보면서 최대한 점을 적게 쓰면서 이렇게 균등하게 점이 분포가 되게끔, 예, 그렇게 해서 얼굴 표정을 나중에 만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코가 너무 뾰족하면 나중에 매핑할 때 좀 왜곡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약간 이렇게 뾰족하지 않게 뭉툭하게 잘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눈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눈은 마찬가지로 머리 만들 때 UV sphere 썼던 것처럼 UV sphere인데 똑같아요. 저번에 머리 만들 때 UV sphere segment 12에 링 8개였잖아요. 그대로 똑같이 눈을 만들어서 요 그 눈동자가 될 부분이 앞으로 오게끔 회전시키고, 그리고 reference를 잘 참고해서 reference에 있는 눈하고 사이즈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눈은 한쪽만 만들어 가지고 mirror를 시키면 돼요. 그죠? modifier에서 mirror 적용시켜 가지고 그 mirror를 적용시킬 때 그 기준점을 머리를 선택을 하면, 이 mirror object가 sphere가 되어 있는 게 머리거든요. 이 머리 object를 선택하면은 그 머리를 기준으로 이제 mirror가 돼서 이렇게 생깁니다. 그게 뭐냐면 예, 여기 눈이잖아요. 그죠? 요 눈인데 이 mirror를 적용시켜가지고 눈을 반대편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때 여기서는 몸통을, 이게 뭐야, 실린더 .001이 뭐냐면 머리, 예, 머리를 갖다가 기준으로 해서 mirror를 시킨 거예요. 그래서 눈이, 예, 이렇게 되게끔. 네. 그리고 이 안을 만들기 위해서 입술 사이에 나이프로 얇게 잘라요. 그리고 이제 이 mirror 적용되어 있는 거에 눈을 비활성화 시키면은 반쪽이 사라지니까 보기가 좋겠죠. 여기 이렇게 눈을 비활성화 시키면 이 얼굴에서 눈을 비활성화 시키면, 이거는 다시 킬까? 예. 요 mirror의 눈을 활성 비활성 시키면 이제 여기 입술 얇게 잘라가지고, 그죠? 이게 나중에 편집할 때 이게 좋겠죠? 이렇게. 예. 얇게 잘라가지고 extrude로 요 얇은 면을 선택해서 extrude로 안쪽으로 밀어 넣어요. 밀어 넣어서 거기에 이제 또 선도 추가하고 그렇게 해서 동그랗게 reference랑 비슷하게, 예, reference랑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입안을 이렇게 만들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머리하고 몸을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죠? 연결하려면 머리를 먼저 선택해요. 그죠? 머리를 먼저 선택하고 몸을 나중에 선택해 하고 컨트롤 J 하면은 이제 join해서 머리가 몸에 붙는 거죠. 그죠? 나중에 선택한 쪽으로 붙는 거예요. 몸에다 붙여야죠. 예.
그렇게 해서 reference를 참고해서 불필요한 면을 삭제해서, 그게 뭐냐면은 전에 팔을 몸에다 붙인 것처럼 불필요한 면은 지우고 그 다음에 연결하는 거예요. 머리하고 몸을. 그래서 연결하면 목이 이렇게 생길 텐데 그 생긴 목에 라인을 이렇게 내가 세 줄 더 추가했죠. 예. 지금 나중에 이제 이 목을 이거는 이제 다시 켜놓을 거예요. 예. 아니, 이게 아니구나. 여기 보면은 이 목을 추가했잖아요. 그죠? 라인을 머리하고 몸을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라인을 세 줄을 추가했어요. 그죠? 추가하고 그거를 이제 그 스케일 적용할 때 그 와이어 모드를 볼게요. 스케일 적용할 때 그 축을 3D 커서로 잡았죠. 이게 지금 median point로 되어 있을 때 하고, 그죠? 축이 3D 커서가 지금 어디 있냐면 요 중앙에 있어요. 중앙에. 모델링이 맨 중앙에 있기 때문에 요 3D 커서를 축으로 해서 스케일을 X축으로, 예를 들어서 S가 이제 스케일이잖아요. 그죠? 잠깐만. 예. S가 잠깐만요. 예. S 스케일을 적용할 때 3D 커서를 기준으로 해서 X축으로 S, X. 잠깐만요. 예. S, X축. X가 왜 안 누르지? 예. 아무튼 예, X축으로 스케일을 조정할 때 이 축을 3D 커서 기준으로 해서 해야 좋다는 거죠. 이게 이제 median 축으로 돼 있으면 스케일 조정할 때, 그죠? 뭐 이렇게 조정이 되면 안 되니까, 그죠? 예. 그런 거죠. 그래서 그 축을 3D 커서 중심으로 해놓고 스케일을 X축으로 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모양을 이제 잡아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모델링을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게 좀 너무 각져 보이잖아요. 그죠? 각져 보이는 거는 요 object mode로 빠져나와 가지고 smooth 적용하면 됩니다. 요 smooth 적용하면 이렇게 부드럽게 돼요. 얼굴도 smooth 적용하면 부드럽게 되고, 다시 flat 적용하면 다시 이렇게 각지죠. 예, 몸도 다시 각져지죠. 예, smooth를 적용하면 부드럽게 됩니다. 이 눈도 마찬가지예요. 눈도 smooth를 적용하면 부드럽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 마찬가지로 모델링이 다 완료되고 나면 hidden edge 정리하고, 그 다음에 그 Remove Doubles, 중복되어 있는 점이 있는지 확인해서 다 없애고, 그리고 스케일, rotation, location, 스케일 다 이 초기값으로 만드는 거 똑같이 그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몸과 머리를 붙일 때는 두 개를 join해서 한 물체로 만들어 놓고 붙이는 거고, 맨 마지막에 머리를 선택해서 분리했어요, 제가. 그게 무슨 얘기냐면, 목을 연결하려면, 그죠? 몸에다가 머리를 붙여서 컨트롤 join해서 한 물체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목을 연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연결하고 다 모양 다 잡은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 머리를 선택해 가지고, 그죠? 머리만 딱 선택해 가지고 P키, 단축키가 P키죠. P키를 누르면 separate, 분리시키는 거예요. join하고 반대죠. join의 반대 이제 separate. 예. 이게 edit mode에서 그 분리하고 싶은 영역을 선택하고 그 다음 P키를 눌러서 분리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분리시키는 이유는 나중에 이제 몸과 이렇게 분리가 돼 있으면 머리만 이렇게 갈아 끼면 다른 캐릭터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이 방식을 선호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예, 그렇게 해서 다 됐네요. 그죠? 머리 이렇게 해서 머리까지 모델링 다 완료입니다. 예, 어떻게 하는지 설명 다 드렸으니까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돼요. 만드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스케치패드에 올려놓은 것처럼 예, 이런 캐릭터 이걸 참고하셔가지고 보셔도 되고요. 모델링은 여기까지 다 완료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다 완료되고 나면 이제 매핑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